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로켓을 만들 거거든요. 마인크래프트로. 자, 이게 재료입니다. 일단 슬라임 블록, 철 블록, 뭐 관찰자, 끈끈이 피스톤이 있어요. 일단 처음에 어떻게 했지? 일단 이렇게 블럭을 둡니다. 그리고 니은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또 어떻게 하냐면요. 방법을 까먹어가지고 한 번 더 실험해봤는데 잘 날아가죠?
마크 형 나 이거 하는 거. 오? 이제 옛날에도
방법을 까먹어가지고 한 겁니다.
되나? 물량 안 나와도 어쩔 수 없지.
이게
물량 안 나와도.
얼마나 많이 날아가냐면요.
아, 못하지? 이게 맞다.
제가 한 번 또 만들어 봤어요. 근데 진짜 많이 날아가서 지금은 안 보여요.
아, 또 기회를 주는 거야?
호차.
나?
이제 내려가서
오, 진짜로? 그냥 풀보고 달자.
잠깐만. 야, 이제 만들죠. 이 관찰자를 여기 맨 밑에다가 두고 이 끈끈이 피스톤을 그 다음 위에 둡니다.
떨린다.
그리고 이 슬라임 블럭을 하나 둘 셋 두고 세 칸입니다.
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이 정도는
자, 그리고 철 블럭을 위에 장식장으로 둡니다.
솔직히 4등 바로 직전 중간 광고도 못 사봤어.
그리고 이 또 관찰자를 여기 두 칸이거든요.
방송 키지 3일초도 안 돼서 이거 어떡합니까, 여러분? 아, 그래야
한 칸, 두 칸. 이따가 다 둘러주면 됩니다.
여기서 어떻게 하지? 아, 4대? 너무 벌레 아니요? 그건 아니! 나 화있다.
그리고 야, 끈끈이 피스톤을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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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자, 이제 불을 붙여봐야 되겠죠? 아니, 여기 가운데다가 잘 날아가죠? 엄청 잘 날아가죠? 진짜 잘 날아가죠? 나도 예, 이러면서 이 모든 녀석들을 이야! 혼내주면 됩니다. 여기 있다. 다카 데미지 받게 한 도둑 중 한 명이죠. 어?
이거를 멈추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그냥 여기다가 블럭 하나 두면은 안 멈춥니다. 그냥 영원히 올라가는 겁니다. 어떻게 했어? 짝! 자, 끝!